안녕. 오늘도 내가 오늘 셀피로 아주 그냥 찍어보네. 자, 오늘은 좀 심오한 촬영을 해볼까 해. 여기가 뭔지 잠시 후에 얘기해 줄 건데, 컨텐츠 찍으면서 우리 댓글을 항상 보거든? 거기서 의미심장한 멘트를 봤어. 우리 형준 오빠는 다 잘 어울리고 쿨 톤도 잘 어울리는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금만 치렁치렁하게 하고 다니냐, 왜 금톤이냐, 금을 너무 좋아하는 나로서는 <laughs> 좀 충격을 받았어. 금 외에 다른 것들을 또 보여줘야 될 것 같다 싶어서 오늘 큰맘 먹고, 그 뭐지? 퍼스널 알어. 가만히 있어 좀. 나 공부하고 왔어 오늘. <laughs> 퍼스널 트레이닝.
뭐지?
아, 퍼스널 컬러. <laughs> 아, PT다. 그건 퍼스널 트레이닝 헬스고, 퍼스널 컬러라고 내 자신한테 맞는 색깔을 골라주는 전문가가 계시대. 나도 솔직히 좀 궁금했거든. 퍼스널 컬러 오늘 전문가분이랑 형준이한테 어울리는 컬러는 뭔지 한번 알아보러 가자고. 준비됐어? Let's get it. <laughs> 아, 가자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요. 아니 뭐 시작하기 전에 살짝 물어봤는데 우리 나이 또래가 또 비슷해요.
네, 네, 맞아요.
You know 35살? 저 알죠?
그냥 당연하죠.
암욜맨도 알고 더블에스오공일도 알고.
그럼요. 아, 스노우 프린스 제일 좋아해요.
Show me your eyes. 진짜로?
네.
아, 일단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퍼스널 컬러 꼴로레라는 퍼스널 컬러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이주아라고 합니다.
Yes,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저는 그런 게 있잖아요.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꼭 그 전문가들이 붙어서 헤어 메이크업 해주지, 옷 입혀주지, 남들이 다 이게 만들어줘서 꾸며준 게 항상 TV에 나오잖아요.
음, 그죠, 그죠.
생각해보니까 평상시에 다닐 때 내가 나를 되게 못 꾸민 것 같아, 그동안. 그래서 나한테 어울리는 색깔은 그냥 저는 블랙 아니면 화이트.
맞아요. 여기 오시는 남성분들 거의 다 all black으로 입고 오시거나 색깔 많이 쓴다고 해봤자 뭐 그레이, 브라운 뭐 이 정도?
그나마.
네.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는 블랙이 완전 베스트다 이런 분은 잘 없어요.
아, 블랙이 베스트인 사람 없다.
네, 잘 없어요.
그러면은 나는 잘못 살았네?
모르죠.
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블랙만 선택한 내 인생에 사람들이 아, 형준이 너무 멋있다, 쟤는 어떻게 옷을 저런 색깔을 입어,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아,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.
오늘 또 동년배 앞에 팔자 달린 스타일로 잘 좀 부탁해요.
진짜 달고 싶어요.
<laughs> 네?
<laughs> 진단 한번 해볼게요. 드시고 하실까요?
또 먹어도 돼요?
네, 그럼요.
<laughs> 맛있어 이거.
드시라고 준비해드린 건데. 맛있죠?
콜라 맛.
콜라 맛. 자, 먼저 피부색이랑 눈동자색 체크를 좀 해볼 거예요.
네.
눈동자색은 굉장히 웜 톤이네요.
웜톤이요?
오렌지빛이 도는 브라운 컬러예요.
아, 그걸 보여요, 그게?
그죠, 그죠.
신기하네 이거 진짜.
한 달에 100명 넘게 보면은.
와, <laughs> 와, 눈을 한 몇 명 본 거야?
<laughs> 그죠?
200개를 넘게 본 거네.
그죠.
그러면은 오렌지 브라운.
일단, 피부색은 중요하기 때문에 피부색 차트로 볼 겁니다. 먼저 웜 톤 피부색부터 볼게요.
와, 색깔이 엄청 많네.
그죠? 보통 어두우면 웜 톤이고 하얘면 쿨 톤이라고 생각하는데 웜 톤에도 밝은 색, 쿨 톤에도 어두운 색들이 있어요. 요 경계면 보시면 되세요. 여기가 끊겨 보이는지 연결돼 보이는지.
아, 그걸로?
비슷한 색깔을 찾는 거예요. 얘 연결돼 보이죠? 요렇게 오다 보면은 요런 건 너무 노랗죠.
그건 안 어울려.
맞아요. 이렇게 오면 또 너무 밝아요. 그죠?
아, 역시 전문가들 얘기 들어야 돼.
<laughs>
잘못해서 이거 했다가 색깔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야.
너무 노랗죠, 이거 얘는.
약간.
그죠? 이쪽이 훨씬 더 연결돼 보이죠?
아니, 내가 이런 색깔이었구나.
이번엔 쿨 톤 볼게요. 쿨 톤은 많이 핑크예요. 요 정도 비슷한 느낌 있고요. 요건 너무 빨갛죠?
아, 그건 안 맞아.
요거, 그죠?
그 정도?
요거, 요거 사이 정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오면 너무 붉죠? 밝고.
네.
그러면은 비교해 볼게요. 뽑아놓은 거. 뉴트럴 톤에 가장 가까울 것 같아요.
뉴트리아요?
뉴트럴. <laughs> 중간이요. <laughs> 중간이요. 일단 피부색을 봤을 땐 요 정도 붉은기가 있는 피부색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.
비슷한 것 같아요.
그죠? 밝기는 요 정도 밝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헉!
좀 그죠?
맞는 것 같아.
진단을 좀 해봐서 정확하게 한번 볼게요. 요거 계절별로 나눠놓은 건데요.
네.
웜 톤이신 분들은 봄, 가을 컬러가 어울리고요. 쿨 톤이신 분들은 겨울, 여름 컬러가 어울려요. 요거 얼굴에 대서 진단 한번 해볼게요. 봄부터 보겠습니다. 짠! 얼굴 좀 노래지죠? 다크서클 살짝 보이고 이런 부분 살짝 뒤덮는 느낌 나죠? 좀 웃기죠? <laughs> 흰색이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.
네.
이렇게 봤을 때랑 이렇게 봤을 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.
좀 어두워진 것 같은데?
맞아요. 노란빛이 살짝 올라와서 어두워지긴 했습니다.
오.
여름으로 가볼게요. 쿨 톤으로 가면요, 이렇게 됩니다. 하얘지긴 하얘지네요. 근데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 보이죠?
왜 이렇게 창백해 보이지, 내가?
맞아요. 많이 창백해 보여요. 봄 컬러 됐을 때는 생기는 있어 보이는데 조금 어두워지고, 여름 컬러 됐을 때는 조금 화사해지는데 잿빛 뜨는 부분들이 조금 많네.
좀 힘없어 보여, 얘가.
그죠? 가을, 겨울 볼게요. 가을 이렇게 됩니다.
아니, 왜 이래요, 얼굴이?
이 색깔 때문에 그래요.
아니, 이렇게 색깔이 중요하구나.
색깔 너무 중요해요.
아니, 무슨 주식에서 돈 다 잃은 사람처럼 얼굴이 이래, 지금 완전 이상해.
그죠? 지금 수염 자국 너무 선명하게 보이죠?
헉?
겨울도 만만치 않아요. <laughs> 얼굴도 많이 부어 보이죠?
아니, 지금 되게 이상하지, 나?
그죠?
이게 나아질 수 있어요, 그러면?
내가 예쁜 색을 쓰면은 이거보다 나아지죠, 이렇게.
그러네?
겨울보다는 여름이 낫죠. 봄, 여름에서 둘 다 장단점이 좀 보여가지고 봄, 여름 두 개 비교를 좀 해볼 거예요.
오. 야, 너무 신기하다, 이거.
자, 레드 컬러로 한번 비교해볼게요. 얘는 봄웜 톤의 레드예요.
뭔가 괜찮지 않아?
나쁘지 않아요.
아랍 왕자 같고 약간?
<laughs> 빨강색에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있어서 얘는 봄웜 톤의 레드고요.
네. 네.
아까 조금 창백해 보였던 여름 쿨 톤 넘어가 볼게요. 이렇게 됩니다. 지금 다크서클 너무 많이 내려왔죠? 잿빛 너무 많이 뜨고.
아니, 갑자기 무슨 반사판 된 것처럼.
지금
이거 그거 이제는 우리 그 유튜브 이번에 찍을 때 이런 색깔 입었잖아.
아,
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었나?
좀 슬펐긴 했어요.
<laughs> 지금 요 컬러가 어울리시는 분들이 잘 받는 레드예요.
어? 네.
우리는 이쪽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.
이게 낫네.
아까? 그죠? 아까 봄 됐을 때는 얼굴 노래지면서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. 근데 이 생기는 있어 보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여름으로 가면은 너무 창백해져서 생기를 다 뺏겨요.
<laughs> 너무 근데 극과 극이야 이게.
그죠? 요 여름 컬러에서 좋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어느 부분 때문에 좋다고 느끼냐면은 밝아지는 것 같아서. 우리나라 사람들 하얀 거 너무 좋아해요. 그러다 보니까 괜찮다라고 느끼는데 요렇게 옮겨요.
난 이거네.
네, 맞아요. 봄웜톤이에요.
아, 쿨 톤은 아니라고 하네.
네, 빠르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쭉 봅시다.
괜찮아.
여름으로 가면은 창백해지죠. 그리고 가을로 오면요, 갑자기 나이가 확 들어요. <laughs> 겨울로 오면 다시 잿빛이 많이 뜨면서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되죠.
야, 이건 거의 뭐.
엄청 피곤해 보이죠? 옐로우는 그나마 나을 거예요. 노란색이니까. 근데 얘 봄웜톤에 쨍한 옐로우라서 엄청 괜찮진 않을 겁니다. 여름으로 가면 또 창백해져요.
야, 이거 입으면 큰일 나겠네.
그죠? 가을로 가면요, 얼굴이 갑자기 확 나이가 들어 보이죠?
야, 겨자 묻었네.
<laughs> 겨울로 가면요, 다크서클 너무 심해지고 이 수염 자국 너무 선명하게 보이죠?
저는 웜 톤이 아닌 거 아니에요?
웜톤이에요. 옐로우도 지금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된 거예요. 얘는 쿨톤, 웜톤, 여름 쿨톤, 봄 웜톤. 얘가 제일 낫죠.
그러네. 이게 낫네.
그죠? 옐로우끼리 비교했을 때.
네.
근데 이게 100% 잘 어울리진 않아요. 그래서 톤 진단 해볼 겁니다.
잘 왔어.
<laughs>
아니, 나 지금 다른 사람이 될 것 같아. 이제 옷 고를 때도 자신감 생기겠어.
자, 톤 진단 같은 경우에는요, 봄웜톤은 노란색으로 합니다.
Let's go, Doctor Strange.
<laughs> 여기 조금 많이 밝은 거예요. 여기서 색깔을 좀 더 넣어볼게요. 이 정도로 가는 게 조금 더 생기 있어지네.
오, 나쁘지 않는데?
생기 있어 보이죠? 여기서 색을 좀 더 넣으면요, 잡티가 좀 더 많이 보일 거예요.
오. 아, 이건 안 되겠다.
그죠? 다크서클 내려오죠? 요 정도 밝기의 컬러가 가장 잘 어울리는 봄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팬분들이 여름인 것 같은데 왜 골드 많이 하세요? 이런 얘기를 한 게 이런 느낌의 컬러들이 여름 쿨 톤에 많아요.
이게.
여기서 베이지로 가봅니다. 그럼 갑자기 기운이 확 없어져요.
아, 베이지, 아, 뭐야. 잘 어울린다고 할 줄 알았는데, 뭐야, 이거.
<laughs> 다크서클 내려오죠.
갑자기 이상해졌네? 네.
요 베이지로 왔을 때랑 요렇게 왔을 때랑 얼굴 생기 차이.
이 완전 예쁘네.
그죠? 이게 완전 예쁘죠? 이런 색깔 입으셔야 돼요.
네. 네.
끝났어요.
와, 오, 갑자기 칙칙해지네.
그죠? 오, 너무 칙칙해지죠? 그레이라서.
아니, 너무 신기하다, 이거. 아니, 어떻게 이거 다 알아요?
신기하죠? 공부했으니까요. <laughs> 그래서 진단을 해봤더니 봄웜톤이 나왔죠.
봄 원.
네, 여기 차트 보시면요, 쿨 톤 컬러가 아니라 우리는 웜 톤의 컬러들이 잘 어울렸죠. 핑크도 요런 핑크 쓰실 거예요.
와, 좋아. 자신감 진짜 엄청 생겼어, 벌써.
<laughs> 그죠?
오.
그래서 베스트 컬러 첫 번째, 아까 피치 핑크.
네.
핑크 계열이 진짜 유난히 잘 어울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로맨틱한 느낌이 있어야 돼요. 로맨틱하다라고 하면요, 남성분들은 앙고라 니트 같은 거 입었을 때 되게 예뻐요.
나 앙고라 니트 그렇게 잘 어울린다고. 분홍색도 입어봤어요. 그 분홍색 반응이 엄청 좋았어.
네. 그죠?
<gasps> 아유, 생각해보니까 인기 많았던 사람들이 좀 좋아해줬던 게 다 핑크야 지금.
그죠? 핑크 너무 잘 어울리니까.
아, 나 이름 바꿔야 돼. 김핑준으로.
<laughs>
그럼 그렇게 하면 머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?
머리 지금부터 얘기할게요.
머리도 얘기해 주는 거야?
<laughs> 그럼요.
액세서리도 얘기해, 다 얘기해 줄 거야 이제?
다 얘기해줄 거예요.
오케이.
한참 남았어요.
그럼 손톱 길이도 얘기해.
어두운 컬러보다는 훨씬 밝게 가시는 게 훨씬 좋아요.
근데 까져 보이고 놀 것 같고 아주 그냥 말 안 되는 그냥 말썽꾸러기 같다는 거야 내가.
응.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근데 사실 봄 라이트가요, 그런 색이 제일 잘 어울려요. 미용실 가면 많이 볼 수 있죠.
네.
우리는 화사한 느낌 나야 되기 때문에 요 정도 오렌지 골드 그리고 레드 오렌지 요 정도까지.
내가 좀 피했던 색깔들로 가고 있는데 약간 난 바보였네 그러면.
<laughs> 자, 그리고 헤어스타일. 로맨틱한 느낌이 좀 나는 게 좋기 때문에 컬이 있는 게 좋아요. 그래서 펌 하시는 게 예뻐요.
그래서 제가 그 스노우 프린스 때 막 뽀글뽀글 머리도 하고 Love Like This 앨범 할 때도 501 때도 막 내가 김푸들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유난히 또 사람들이 좋아해줬어요.
그죠? <laughs> 그죠? 그죠? 예쁘다고. 이런 거 보면은 컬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처음에 남성분들 펌 했을 때 펌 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컬인데 이 정도도 괜찮아요.
오케이. 펌보이로. I'm a 펌보이. 뚜루루루.
<laughs> 고생 많으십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옷 볼게요. 옷. 쿨 톤의 색깔들은 안 입으시는 게 좋아요. 무채색도 쿨 톤이긴 합니다.
쿨톤은 no no.
근데 상의 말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겨울에 목도리 많이 하죠.
목도리? 나는 그거 해요. 코트 같은 거나 그런 거 이렇게 세워서 입는 거 있잖아. 무스탕 같은 거. 거기 이렇게 해서 입는데.
안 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그냥 사실 무스탕이라든지 코트 깃 세워서 입는데 이런 거 자체가 잘 안 어울린다라고 봐야 돼요.
딴짓을 하고 있었네 아예.
아이보리라든지 피치 계열이라든지 이런 목도리 하시면은 밝은 게 얼굴을 다 감싸죠. 그래서 괜찮아 보여요.
겨울연가 같이 이렇게 약간 나나나나나나.
<laughs> 너무 옛날 사람이에요.
<laughs> 어떡하지, 나 큰일 났다.
동년배라고 하기 싫어요. 네, 좀 힘들어요.
<laughs> 아니 왜 힘들어 내가.
상의를 이런 걸로 못 골랐어. 그러면 전체적인 컬러감이 중요해요. 전체적인 컬러감이 좀 노란빛이 도는 웜 톤인데 화사해 보인다. 요 두 가지가 부합하면은 괜찮게 입은 것 같다. 가 돼요.
아, 그걸 신경 쓸게 무조건.
밝아 보이게. 오늘도 밝아 보이게 입긴 했잖아요. 그레이를 걸쳤지만.
맞아요.
그래서 괜찮은 거예요. 나쁘지 않은데? 이러고 가는 거예요.
아, 다행이다. 휴, 전문가가 봤을 때 나쁘지 않다는 건 다행이군.
<laughs> All black 입었을 때보다 이렇게 입는 게 훨씬 나아요.
아, 오늘 내 사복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나가라고 했을 뻔했네.
<laughs> 그건 아니죠. 갈아입고 오세요라고 했겠죠.
어허. <laughs>
<laughs> 진단해드린 내용은 마음에 드셨을까요?
너무 마음에 들어.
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진단 끝났습니다.
아! 자, 이렇게 잘 끝났어요. 아, 내 채널을 통해서 이런 걸 할 줄을 몰랐는데 처음부터 얘기해주는 모든 게 내가 안 하고 있던 걸 알려주는 것 같아서 신기하기도 하고, 근데 아직까지 퍼스널 컬러를 이용하는 분들이 많이 보편화되진 않은 상태잖아요.
감사합니다. 맞아요.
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에게 어떻게 필요할 것 같다라는 뭐 혹시 할 얘기가 있으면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, 뭔가.
만약에 자기가 뭐가 잘 어울리는지 정말 모르겠다. 이것도 사보고 저것도 사보고 했는데 결국에는 흰색, 검은색 이렇게 기본만 사게 된다.
맞아요.
이런 분들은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
메이크업이 또 어렵잖아.
맞아요. 어려워요.
우리 80년대생들을 꼭 와서 주니어들도 보고 있으면 와서 한번 받아봤으면 좋을 법한 퍼스널 컬러 체험이었던 것 같아. 진짜 참고 많이 해서 이제 활동이 좀 눈앞에 와 있어가지고 앨범 낼 때도 핑크로 도배를 해보려고
기대하고 있을게요.
많이 좀 봐주고 우리 둘 다 화이팅 하도록 하죠 뭐.
네, 그럼요. 네, 화이팅해요.
퍼스널 컬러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안녕!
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.